분명히 새로운 운이 든다.
네.
운이 드는데 운을 제대로 받느냐 안 받느냐가 달려 있으시네요.
네.
전체적으로 30대, 40대, 50대 다 그러세요. 그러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꽃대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2023년도 양띠분들 나이별 한번 운기를 볼 건데, 자, 첫 번째로 20대 양띠분들 21살이거든요.
네. 네. 네, 21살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요, 이성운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이성운 들 때 사람 잘 따져보고서 해보고, 그리고 상처받아도 괜찮아요. 상처받아도 괜찮고, 그리고 내가 공부의 뜻이 있다 그러면 공부를 한다 그래도 성적이 나올 수 있는 해예요.
네.
그러니까 시험이나 뭐 자격증 같은 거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은 오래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이분들, 그쵸.
전반적으로 괜찮네요.
이분들 또 너무 어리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33살 신미생 분들이거든요.
33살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20대 후반부터 안 좋았던 분들은 분명하게 점을 보시고 풀어내야 될 부분이 있으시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남자운이 안 좋으신 분들, 여자운이 안 좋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쌍운이 들어와야 되는데 일에서도 좋고, 그 다음에 내 사람 아니면 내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가정, 이런 게 양쪽에서 다 좋아야 되는데 쌍바람은 이 33세만 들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이 쌍바람을 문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맞으면 쌍싸대기 맞는 거랑 똑같아요. 쌍싸대기 맞는 거랑 똑같아서 이 뒤에 35 정도, 37 정도, 요 정도에 또 운바람 들어오니까 그때를 위해서라도 지금 조금 바람 재워놓는 게 좋으신 분들 있으시네요. 그리고 투기 조심하셔야 돼요, 남자분들.
이분들도 지금은 투자 같은 거 하면 안 된다.
투기 조심하셔야 돼요. 투자랑 투기랑 달라요. 분명히 손재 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딴다 그래도 뒤에 손재 나니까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그리고 애정운 드시는 분들 있으니까 애인 없으시면 오세요. <laughs>
자, 그 다음 40대 45살입니다. 양띠분들.
45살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몸이 내가 좀 골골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네.
조상바람 영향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작년, 재작년에 별로 좋지 않은 일들을 겪으셨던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네.
그래도 이제 올해나 내년 정도까지를 좀 잘 보내시는 것이 좋아요.
네.
그리고 집에 이제 내가 자녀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손으로 다 걱정 있으신 분들도 좀 있으시고, 항상 걱정을 떠안고 사시는 분들이 상당히 이 나이대에는 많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이 화병이 돼서 여기가 가슴이 답답하다라고 하거든요.
네.
제가 가슴이 지금 현재 답답하게 느껴지는데 너무 그렇게 웅크리고 있지 마시고 내가 밖으로 나가서 일을 해보든 뭐를 해보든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네.
집에 계신 분들은. 억지로 벌리라는 건 아닌데 바깥으로 움직이시는 게 몸 같은 경우도 좀 더 나아지실 거예요.
그쵸, 그쵸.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57살이거든요. 이분들은 좀 어떨지.
57, 8 기점으로 해서 내 운명 판세가 또 바뀌실 거예요.
네. 네.
그런데 내가 항상 예를 들어 돈복이 없었어.
네.
나는 사람으로 덕이 없었어.
네.
나는 항상 집안이 시끄러워서 문제가 돼서 내가 장남 역할을 했어.
네. 네.
장녀 역할을 했어.
네.
이러신 분들이 있다 그러면 점을 한번 꼭 보세요. 왜냐하면 뒤에 운이 받을 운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운을 이런 것들을 모르면 그냥 여지껏 내가 벌어지고 내가 좀 불어났던 부분도 사람 때문에 항상 내가 놔줘야 되고 내가 써줘야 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조율하면서 할 수 있게 인생을 바꿔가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 팔자 때문인데 팔자를 조금 바꿔가는 게 좋겠다라고 나와서요. 네.
어쨌든 뭔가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조그만 조그만 것만 건드려도 바꿀 수 있다.
네, 그러실 수 있어요.
그렇죠.
점 보시는 것만으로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나갈 수가 있고 안 그러면 일을 들어가야 된다고 나오실 수도 있고 그런 분들이라서 이분들은 점을 좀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양띠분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저도 또 한번 총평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께서.
양띠분들 같은 경우 일단은 20대는 조금 제외할게요.
네.
제외하고 봤을 때 분명히 새로운 운이 든다.
네. 네.
운이 드는데 운을 제대로 받느냐 안 받느냐가 달려 있으시네요.
네.
전체적으로 30대, 40대, 50대 다 그러세요. 그러니까 꼭 이럴 때는 이 양띠분들은 올해 꼭 점을 좀 한번 보시고 내가 짚어갈 수 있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복음 가득한 하루 되세요.